공칠과삼이란 말이 있습니다. 공칠과삼. 공이 칠이고 잘못이 삼이란 말로 공과 잘못을 함께 했는데 그중 공이 더 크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말 그대로 공과 잘못 중 공이 더 크다는 말로도 쓰이지만 그 사람이나 일의 잘못된 부분만 보지 말고 긍정적인 부분도 보라는 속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중국을 장기 독재한 모택동이 사망하자 모택동 격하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중국 최고 실력자가 된 등소평은 모택동을 향하여 공칠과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모택동은 완전한 공산주의 국가 건설을 명분으로 정적을 제거하려는 문화혁명을 일으켰는데 중국의 과거 가치를 전면 부정하고 책을 불사르고 공자를 무너뜨리기 위해 공자묘를 파헤치는 야만 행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어리석은 행태가 중국 발전을 삼십 년 뒤지게 했다는 역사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강하게 모택동 최대 과오인 문화혁명 실패 책임을 묻는 비판과 격하가 심화되자 문화혁명의 최대 피해자 가운데 한 사람인 등소평은 모택동을 공칠과삼, 즉 공이 칠이면 과가 삼이다는 평가와 논리로 모택동을 평가하여 중국을 안정시켰습니다. 모택동의 과오에는 내 과오도 있다. 그 과오는 내가 앞장서서 바로 잡아 나가겠다. 등소평의 공칠과삼의 이 평가로 또 이 시야로 자칫 중국 전국이 혼란에 빠지는 것을 그는 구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안정을 유지하게 되었고 오늘날 등소평식 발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시내 광야를 거의 통과하여 에돔에 가까이 이르렀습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예로 이스라엘과 친척벌입니다. 에돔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스라엘은 기대감에 부풀어 오릅니다. 에돔 사람들이 우리를 못 본 척하지 않을 거야. 이제까지 광야 생활에 지친 우리들을 에돔의 가장 좋은 길, 왕의 대로로 지나가게 해줄 거야. 이렇게 기대했습니다. 왕의 대로, The King's Highway는 당시 에돔과 모압을 통과하는 고대로부터 아주 유명한 도로였습니다. 이 길은 가나안행 고속도로이고 길은 쉽고 광야 고생을 다시 하지 않아도 되는, 그리고 목적지가 훨씬 가까워지는 길입니다. 모세는 미리 사람을 보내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돔의 영토를 지나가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하지만 에돔 사람들은 냉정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절대로 에돔 땅에 발을 들여놓을 수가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또한 모든 군대에게 비상을 걸어 만약 이스라엘이 에돔에 발을 들여놓는 날이면 둘 사이에 전쟁이 일어날 긴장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에돔은 이스라엘이 상대할 만만한 상대가 아니어서 이스라엘은 어쩔 수 없이 에돔을 돌아서 광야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민수기 이십 장 사 절은 길로 인하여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이 상하다는 히브리어 카짜르는 낙담하다, 모자라다는 뜻입니다. 인내력을 잃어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이제까지 잘 버티던 마음이 어떤 일을 계기로 해서 급작스럽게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떼로 몰려가 원망을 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우리들도 길로 인하여 마음이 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는 길을 보면 왠지 모르게 세상이 잘못되어 보이고 나만 억울하고 더 쉽고 평안한 길이 있을 텐데 남들은 다 쉽고 편안한 길을 잘 가기만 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힘들게 가야 하는지, 나 혼자만 힘들고 나만 어려운 광야에 내몰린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나의 길보다 훨씬 더 가깝게 가는 길이 있고 남들은 그 길로 잘만 가는데 유독 나만 혼자서 먼 길을 돌아가야만 하는지 속이 상합니다. 이럴 때 내가 가는 길로 인하여 마음이 상합니다. 결국 교회 생활은 소홀하게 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마저 흔들리고 인내심은 한계에 다다르고 맙니다. 결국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을 향한, 모세를 향한 불평과 불만이 마구 쏟아집니다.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이려 하시오? 여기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지 않소. 이제 이 지겨운 만나는 신물이 나서 못 먹겠어. 인생의 광야길을 가면서 불평과 불만이 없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더욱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가는 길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저 좋고 더 쉽고 더 빠른 성공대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고 또 돌아가는 고생길로 억지로 선택해야 할 때에는 모든 것이 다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불평과 불만이 정도를 지나치면 바로 거기서 신앙적 위기가 찾아옵니다. 불평과 불만, 이 세상살이에서 없을 수는 없지만 그것이 지나치면 결국 우리는 삶에서, 믿음에서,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늘어놓을 때 그들은 이제까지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며 가는 길마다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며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다 잃어버리고 맙니다. 결국 불평과 불만은 그들에게서 감사를 다 빼앗아 갔습니다. 이렇게 불평하며 마음이 상한 이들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셨습니다. 불뱀, 히브리어 하나카심 하스라핌에서 하는 히브리어 정관사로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뱀이란 말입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사막의 독사로 불뱀은 등껍질이 붉은 모양이어서 불뱀으로 불렸는데 물리기만 하면 사람을 단순간에 죽이는 맹독사입니다. 곧 수많은 사람들이 불뱀에 물려서 죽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죽게 하는 불뱀을 보내신 목적은 뱀 독보다 더 무서운 독은 바로 절망, 불평과 불만의 독임을 깨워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한 번 물면 죽음에 이르게 하는 불뱀 독보다 더 무섭고 치명적인 독, 그것은 다름 아닌 절망의 독입니다. 절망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잃게 만듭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떤 이유든지 절망의 독, 불평과 불만이라는 독에 물리면 희망은 없어지고 맙니다. 젖과 꿀이 넘쳐 흐르는 낙원에 들어가도 그것은 낙원이 아니라 지옥이 될 뿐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이 정신을 차리기 시작합니다. 자기들이 너무 심한 것을 깨닫고는 다시 하나님을 찾습니다. 모세에게 부탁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싸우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그들은 형편이 어려워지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한 것이 죄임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회복할 길을 일깨워 주십니다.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행하였습니다. 이제껏 이스라엘을 괴롭힌 불뱀을 놋뱀으로 만들어 장대 위에 높이 매달았습니다. 그랬더니 신비하게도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마다 뱀에게서 물린 상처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참으로 묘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죽음의 공포로 밀어넣으셨습니다. 그러더니 이제는 높이 매달린 그 불뱀을 보아야 산다고 하십니다. 이제는 진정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것을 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리뱀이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놋뱀 자체에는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놋뱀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이스라엘은 놋뱀을 바라보는 일을 싫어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바라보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면서 놋뱀을 바라볼 때 그들이 불뱀에게 물린 상처를 치유하고 죽음의 행렬에서 생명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서 구리로 만들어서 높이 매달은 불뱀을 바라보자 다시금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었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비록 원치 않는 길에 있지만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돌아오자 희망과 감사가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를 살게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지금 내가 직면한 현실은 내가 바라는 것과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남들은 쉽게 가는 길을 나만 힘들게 가는 것 같습니다. 남들은 다 지름길로 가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리 돌고 돌아서 길고 지루한 길을 가야 하는지 아쉬움과 속상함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소망과 감사 속에서 그 길이 어떤 길이어도 승리하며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염두에 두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를 바라보는 일, 그것이 우리에게 삶의 비결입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길로 인하여 마음이 상할 때 예수를 바라보는 자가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가 바라볼 것은 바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비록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환경에 직면해 있다고 하더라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를 바라볼 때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우리 가운데 감사가 충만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어서 모세 시대에 놋뱀을 바라본 자들이 다 살아난 것처럼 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바라봄으로 우리 모두가 영생을 얻는 소망을 얻고 기쁨을 얻고 감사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